비트코인골드 홀더분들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이현입니다. 금일은 많은 홀더분들의 요청이 많으셨던 비트코인 골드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현재 우리의 비트코인 골드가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비트코인 골드는 업비트에 이어 삼월 이십사일 코인원과 빗썸에서 상장 폐지가 됩니다. 이에 따라 상장 폐지 전까지 계속해서 변동성이 클 수밖에 없는 종목인데, 비트코인 골드의 물량은 약 구십 퍼센트 정도의 대다수 물량이 빗썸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 상황이죠. 거의 모든 물량이 빗썸과 코인원인 한국에서 유통이 되고 있는데 당장 삼월 이십사일 상장 폐지가 결정된다는 겁니다. 또한 이 부분은 시가총액도 굉장히 가벼워 결국에는 세력들의 시세 조작으로 이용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고요. 보통 상장 폐지를 앞둔 종목들은 상장 폐지 직전에 상폐빔이라는 걸 쏘게 되는데, 이런 상폐빔을 쏘는 이유는 뭐겠어요? 당연히 세력들이 이렇게 시가총액이 가벼운 종목들에 한번 큰 돈을 투자해 쭉 들어 올리고 개미들이 달라붙으면 그때 이제 털고 나가는 거죠. 그러면 이제 또 개미들만 피해를 보는 방식이고요. 그래서 여러분, 이럴 때는 섣부르게 판단하고 진입하시면 안 되고 적절한 매수 매도 타이밍이 왔을 때 정확한 타점에 진입을 하셔야 피해를 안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금일은 제가 비트코인 골드의 대응 방법과 이렇게 상장 폐지를 앞둔 종목들을 공략할 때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도 가지고 왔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 영상 마지막에 드리는 적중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인 매매 타점 검색기를 조금 더 빠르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릴 텐데요. 영상을 보시면 하단 설명에 더보기가 보이실 겁니다. 이 더보기를 누르면 참여 인증 링크라고 해서 손가락으로 링크를 표시해뒀습니다. 여기 적힌 것처럼 링크를 누르시고 숫자 일이라고 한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링크를 누르면 핸드폰 번호를 외우고 누를 필요 없이 이렇게 바로 연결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제가 한눈에 알아볼 수 있도록 숫자 일이라고 보내주시면 적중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인 매매 타점 검색기를 조금 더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어서 비트코인 골드의 차트를 한번 보시면 현재 상승을 하고 있는 모습이지만 엄청난 급등 이후에 윗꼬리를 달고 내려온 이유는 현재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한 차례 더 하락이 나오면서 전체적인 알트코인들이 조정을 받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인데요. 보시면 일단 급등이 나온 이후에 우리가 이걸 장대 양봉으로 따져보면 사실상 절반짜리도 아직 깨지 않은 자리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아직까지도 세력들은 매집을 하며 추세가 살아있는 자리고 현재 이 자리에서 상폐빔이 한 번 더 나올 수밖에 없을 거라고 여러분들께 항상 강조드렸었죠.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 비트코인 골드는 업비트랑 똑같은 상폐 차트로 만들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업비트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서 상폐가 끝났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삼만 원까지 왔다가 마감을 했죠. 이런 식으로 빗썸도 당연히 마찬가지고요. 이때 보시면 거래량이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자, 보시면 거래량이 엄청 들어온 모습이 보이시죠? 그렇다고 봤을 때 전체적으로 이제 하락을 했다가 되돌림 자리에서 크게 반등한 이후에 다시 하락을 하며 끝날 거라는 거죠. 이게 상장 폐지라면 어쩔 수 없이 되돌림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상승빔을 먹으려면 정확한 자리가 절대적으로 필요한 건데 이제 정말 시간이 별로 남지 않았습니다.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거래량이 올라온다는 건 세력들이 매집을 하기 시작했다는 건데요. 분명히 이 매집이 끝난 이후에는 정말 어마어마한 상폐빔이 마지막으로 올라와 줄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비트코인 골드가 완전히 끝나기 전에 미리미리 대비를 해놔야 수익을 보고 마무리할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 우리 코인 시장을 지지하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적중률 구십오 퍼센트 이상인 매매 타점 검색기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잘 모르는데 맨날 보라는 볼린저 밴드, 이동평균선 이런 거 전부 필요 없이 그냥 이 검색기 하나로 편하게 모든 매매가 가능하고요. 정말 좋은 게 이 검색기가 세력 매집 신호, 매도 신호 알아서 착착 포착을 해주고 있고 대략적인 목표가까지 알 수 있으니까 정말 역대급으로 편하고 오래가지 않을 것 같은 지금 같은 불장 놓치지 않으실 수가 있어서 정말 여러분들의 수익금이 달라지실 겁니다. 하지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려도 항상 못 믿으신 분들 계셔서 보여드리자면 제 진짜 업비트 계좌고요. 실제로 제 이름도 인증을 했죠. 보시면 리플 백팔 퍼센트, 도지코인 이백삼십삼 퍼센트, 골렘 백이십오 퍼센트로 실제로 이 검색기를 사용해서 아직까지도 수익을 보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인증을 했는데도 못 믿으시는 분들은 이제 어쩔 수가 없는 거고, 아니다, 나도 한번 수익을 내보고 싶다 하시는 구독자분들은 어차피 무료니까 한번 사용해 보시고 저처럼 행복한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주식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엑셀 아니면 파워포인트로 정리해서 보내드리는 거니까요. 주소라던가 이런 개인정보 노출 일절 없고 국내 거래소인 업비트나 빗썸에서도 똑같이 적용이 가능합니다. 정식 판매 출시 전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먼저 무료로 받아보셔서 직접 사용해보시고 적중률 한번 확인해보시길 바랍니다. 대신 판매 전 보안사항 체크를 위해 드리는 거니까요. 사용해보시고 어느 정도 수익을 좀 보셨다 하시는 분들은 꼭 댓글로 간단한 후기 말씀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이 검색기가 필요하신 구독자분들은 지금 화면에 나오는 번호 공일공 구구팔이 오칠이삼 이 번호로 숫자 일 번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조건 없이 약속하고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검색기 삼월부터는 판매 들어갈 예정이고요. 아직까지는 판매 전이다 보니까 이번 불장 편하게 수익 보시길 바라는 마음에 제가 선물로 준비해왔습니다. 정말 다시 오지 않을 기회니까 여러분 나중에 후회하지 마시고 오늘 꼭 챙겨가셔서 부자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